이 허경영 게임은 무슨 게임이에요?
이 포스터를 공개를 했습니다.
아.
이 포스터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이 허경영이 오십 퍼센트 이상 득표율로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 드라마에 나오는 사백오십육억 원이 아니라 사백오십육조 원의 예산을 절약해서 십팔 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일억 원씩 주겠다.
네. 아이고.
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일억 원만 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더해서 매달 백오십만 원도 또 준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네. 오. 네.
그러니까 이 여기에 대해서 이 한 네티즌이 어, 나 그럼 뽑을 테니까 일억 주세요라고 댓글을 달았더니 이 허경영 후보가 직접 이 대댓글로 네, 느낌표까지 이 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아, 답변까지 했어요?
네.
어. <laughs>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아, 저 상금이 대충 얼마나 되나요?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도둑놈들은 모조리 정신교육대에 입소됩니다.
네, 이 넷플릭스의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의 오징어가 아닐까 한번 추측해 봅니다. 삶의 벼랑 끝에선 사백오십육 명의 사람들이 거액의 상금 사백오십육억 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목숨을 건 게임에 참여하는 이야기인데요. 한국 드라마 최초로 미국 넷플릭스 드라마 부문 일 위를 차지하는 K 콘텐츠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 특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구슬치기 같은 한국적 요소를 접목시켜서 해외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언제나 신박한 공약을 선보이는 국가혁명당의 허경영 명예대표 아예 패러디에 나섰습니다. 자, 보시면 게임의 룰은 간단하다. 부익부빈입빈에 허덕일 것인가? 일억 원 플러스 알파를 받을 것인가? 자, 허 대표는 드라마처럼 목숨까지 걸 필요가 없다면서 허경영의 득표율 오십 퍼센트 이상 시에 당선 시 이 십팔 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일억 이상의 현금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또 국회의원들을 정신교육대에 입소시키겠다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내면의 미소를 찾아드리겠다고 공약했는데요.
허경영 나라 살리고 공약 다 예술이고 오로지 국민이 전부이고 one go two go three go.